그러니까 맛의 척도로 보면은 약간 글렌알라키랑 글렌파클라스의 중간에서 되게 잘 어, 요걸로 잡고 법 개정을 하는 사람이 나온다.
어.
그러면은 그쪽에 어느 정도 표가 좀 실린다.
나는 나는
정신 똑바로 차려라. <laughs> 형님 오셨는데.
물 먹자.
아니, 뭘 또 이렇게 갖고 오셨어요?
이것도 하나 찍어줘. 야, 우리 우리 카페 시그니처 소금, 소금빵.
히든 패스. 카페, 소금빵.
어, 아, 소금빵.
응, 제일 맛있어 소금빵이. 야, 이거 근데 좀 많이 좀 보던 건데 이거.
형님, 저 <laughs> 것 같아요.
야, 그냥 킹조지를 먹지.
바꿔.
원래 원래.
바사 바사 바사.
<laughs> 홍조지는 우리 좀 나중에 한번 왔을
아이, 그치 그치.
예.
때 또, 또
아니 또
그래?
끝판왕이 하나 있잖아. 있어야지 또 이게 가치가 있으니까.
그럼
술은 맛있게 먹으면 내 술이야.
시간이 부족하다.
아, 별로 안 좋아해.
아,
별로 안 좋아.
그 이유는 혹시, 그쵸.
위가 아파.
아, 눈칠 필터 내추럴 컬러인데 색깔 봐.
어.
이 색깔이 간장이야.
간장이다, 간장. 어. 몇 도지?
간장. 오십팔 점 육 도. 오십팔 도?
씨에스다. Cask strength.
씨에스 cask.
그러니까 물을 타지 않았다.
어. 올로로소 sherry cask.
형님이 그래도 허락을 해줬으니까 저희 한번 뚝딱 한번.
그럼.
그 우리. 야야야, 야, 뚜껑 너 그러면 안 되지.
이거?
아, 진짜
이거 아까 전에 봤던
야.
왜 이럴까?
케이스를 이렇게 멋있게 막 만들면서 왜 이럴까? 하나, 둘, 셋.
어우, 야, 야,
오, 제대로 떴다 했다.
오.
야, 리터짜리라.
향 너무 좋은데?
좋아.
야, 얘 소리도 좋아.
오십팔 도 같은.
야, 많이 딸지 마. 많이 딸지 마, 많이 딸지 마.
야, 육십 도짜리 이렇게 많이 따르면 어떡해.
이거 죽이려고 그러는구나. 아니, 오는 정이 있으면 가는 정이 있어.
아이, 제가 많이 먹고 싶어가지고.
또 향에 취했구나, 또.
아,
대만의 대표적인 술이고 카발란은 그렇지.
일본은 야마자키, 대만은 카발란.
위스키에 자부심이 많아 여기도.
그러니까.
카발란 하나로 급부상해가지고 아 완전
아,
그치?
색깔이 간장 색깔.
와, 색깔이
어쨌든 카발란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숙성으로 따지면 얘는 나스를 지향하는데 그 이유는
지향하지. 이유는 대만이 너무 기온이 높고 하니까 이게 숙성이 너무 빨리 되는 거야. 거의 네 배 정도, 네 배 이상으로.
스코틀랜드에 비해서.
스코틀랜드에서 스코틀랜드의 네 배니까 거의 스코틀랜드에 한번 오 년 숙성이라고 그러면 거의 한 이십 년 숙성 가면 되는 거야.
어, 그렇지.
어.
그러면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혹시 면세에서.
모르, 아니야, 이거 선물이야.
아, 이건 선물로?
선물.
화로 하면은 한 삼십만 원 정도?
어, 비싼 술이구나.
비노바리끄랑 이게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비노바리끄도 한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어, 어.
그러니까 향에서는 올로로소 쉐리, 쉐리 향들이 되게
근데
야, 레그 찐득한 거 봐.
예.
형님 혹시, 혹시 코박죽 해보시면 그렇게 알코올 부자 안 치는 것 같은데, 그쵸?
없어, 안 쳐. 어. 아, 그러니까 내가, 내가 얘기한 게
어. 지금 정확하게는 오십팔 점 육 도로 봐야 되는데,
오십팔 점 육 도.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안 나.
와,
야, 그런 것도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어, 이 정도면 어, 없는 거지.
이 정도면 굉장히 알코올 부족 없는 편이고.
음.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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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좋고.
와, 오십육 도 같지가 않아.
맛있네.
어, 와,
미쳤네, 얘네, 진짜.
마지막으로 초이스하기 잘했다.
와.
아, 진짜 고도수를 조금
맛있죠?
아, 나 진짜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
어려워하시고 어,
괜찮네.
네.
향이.
조금 부담스러우실 수 있잖아요. 데일리로 드실 때. 그때 그냥 물 한 방울, 두 방울 타서 드시면 훨씬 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음,
왜 이렇게 맛있게 느낀 줄 알아? 우리랑 같이 먹어서.
음.
이게 딱 때를 만난 거고, 이게 사람을 만난 거야.
맞아.
그럼.
이거 먹으려고 딱 만난 거 맞아.
어, 그래서 먹는 거야. 맞아. 아니, 카발란이 진짜 맛있게 만들어, 진짜. 맛있어.
맛있다. 어, 소리가 어, <laughs> 진짜 그이거 나왔더니
어, 이게 미쳤네, 이거. 나 사고 싶다. 반아트님, 이거 하나.
아, 쉐리는 쉐리다. 스파이시 하면서도 씁쓸한 느낌이 있어.
맞아.
근데 그렇게 기분 나쁜 씁쓸함이 아니야.
진짜 맛있다.
알면서 마시는 술은 진짜
아, 이러면 또 하다못해 제주도라도 한번 갔다 와야겠다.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사실 내가 카발란 그때 바에서 먹었을 때 이렇게 김맛 난다 그래가지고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
김맛 나는 버전을 먹은 거지.
그치. 근데 아유, 너무 맛있다 진짜.
이게 좋은 술이군.
맛있다.
확실히 맛이 셀 줄 알았는데
진짜로 나나 내 지인들이 있었으면은 절대 안 따. 왜냐면 내가 욕먹을 걸 알기 때문에 따면은 얘나 발렌이나 아니면은
음.
발베니 조니워커 아 블
어, 조니워커 블루나 그런 거 따지. 아, 근데 괜찮네 이게.
그러니까 맛의 척도로 보면은 약간 글렌알라키랑 글렌파클라스의 중간에서 되게 잘 어, 어우러지는 듯한 느낌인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되게
맞아.
글렌파그라스.
호불호가 일도 없을 정도로 쉐리의 씨에스 중에서는 탁 선을 지키는 듯한 느낌.
음. 어. 어, 이렇게 잘 만들었까, 왜 이렇게?
와,
아니 왜냐면 나는 거의 어르신들하고 술을 많이 먹는 거야.
아.
젊은 층하고 내가 먹을 일이 없어.
그치 맞.
그러다 보면은 이런 거 먹어버릇하면 안 돼요. 젖봉 따는 제일 연장자 먹어. 그러다가 바로 하이볼로 넘어가.
아.
그리고 하, 하이볼로 하면은 또 한두 잔 먹는 것도 아니야. 열 몇 잔씩 먹어.
어쨌든 그런 술자리도 많으실 거고 이제 조금 더 이제 건강도 챙기시면서 오래 가고 싶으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치, 그치, 그치.
고도수가 부담스러운 거죠.
길게 가고 싶은 거지. 어, 부담스러운 거야. 아니야, 녹지도 않아. 어, 이거 맛있다 이거 근데.
어쨌든 쉐리 와인이 디저트 와인으로 유명하잖아. 포트 와인, 쉐리 와인이 디저트 와인인데 약간 이런 디저트 정도로 먹기에 진짜 너무 맛있는 것 같아.
포트와인. 아.
아, 너무 맛있어 진짜.
저희가 우리가 카발란에 대한 사실 데이터가 많지 않고 경험이 많지 않잖아.
음, 음,
이거는 물에 타먹든 하이볼에 타먹든 그냥 밑으로 먹든 그냥 갖고 놀아도 될 만큼 안정적으로 밸런스가 잘 잡혀 있다고 하더라고.
음,
음.
마음대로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좋다. 진짜 좋다.
진짜 진짜 좋은 것 같아.
내가 대만 가면은 진짜 한 스무 병 사올게.
네.
대만 가면 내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올로로소 셰리에 대해서 제대로 좀 잘 정리돼서 나온 듯한 느낌이 든다.
그렇지.
얘네들이 이걸 강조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구독, 좋아요. <laughs>
아유, 잔 비면 안 돼.
생명의,
많이 따라줄게.
생명의 물을 이렇게 게일어로 위스키가 생명의 물.
생명의 물.
옛날에는 이게 약품으로 많이 어, 소독약으로 많이
소독약?
음, 인식이.
쓰였던 거를 이거를 이제 먹다 보니까 이걸 먹으면은 이제 마취가 되고 난다 막 이렇게 되면서 어,
음. 아,
향 괜찮죠.
생명의 물이라는 그리고 위스키가 된 거고,
괜찮아.
아, 생명의 물이구나.
어, 생명의 물이라는 이름을 만든
너무 좋아요.
이런 게, 아, 아, 생명의 물이 그,
유튜버가 생겼는데 그분이 또 아레마를 마신다. 어,
잘은 몰라.
내,
잘은
<laughs>
내
모르지만
나이 차이가 좀
얘기였구나.
어, 만나봤다.
나.
<laughs> 뭐 이렇게.
확실히 진짜 타격감 있는 걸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야. 나는, 나는 타격, 타격감이라보다
음,
약간 좀 있으면서 부드러운.
뭔가 어필하고 나한테 매력을 뿡 발산하는 위스키를 난 좋아하는 거야.
음,
카발란은 솔직히 제가 의심을 좀 많이 해가지고요.
음.
지금 계속 말을 아끼면서 계속 검증을 해봤어.
어. 음, 음, 음.
난, 난 놈이다. 아, 그리고 좀 열받아.
<laughs> 아, 그래?
그치?
아,
열받아.
그러니까는 얘네들도 되게 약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나도 열받아.
어, 여기가?
증류소인데, 어,
그게 얼마 안 됐지. 이천 년도 좀 지나서
어, 얼마 안
맞아요, 맞아요,
했으니까.
됐구나.
맞아요.
근데 이제 시작하고는 세계적인 위스키가 되고 상도 많이 받고 해서 이제 올라온 건데 약간 질투가 좀 나는 듯한 느낌? 어, 우리가 뭐 물론 케이팝이나
질투나지.
그렇구나.
뭐 케이드라마나 케이무비나 여러 가지로 이제 휩쓸고 있지만 케이 위스키로는 사실 일 인 입장이잖아요.
음, 근데,
저희 증류소가 아씨 저 정도를 만들 수 있을까라는 갑자기
아,
근-
어,
어,
근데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봐.
어,
증발량은 더 많을 거야. 빨리 되겠지. 근데 우리나라는 세금만 개편하면은
맞아요.
맞네.
맞아요.
세금 개편하고 대기업에서 손대면은
주세만.
대기업의 손대 맞죠?
이거 충분히 더 이상의 거를 솔직한 말로 얘네 통빨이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얘네 통빨이잖아, 솔직히.
맞아요.
통빨도 어쨌든 자금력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어, 어.
그, 그래서 대기업이 손대야 되는 거야.
그러면 얘네들은 카발란은 자금력이 확실히 딱 펌프질을
맞아요. 맞아요. 되게.
아, 그럼 대기업에서 해주니까 한 거고.
해주니까 어, 어, 어.
아,
그러니까 김창수 혼자로는 절대 안
안 돼, 안
안 되지.
되는, 아, 절대
돼.
김창수는
어떤 의미냐면 우리나라에서 대기업이 손을 못 대는 게 세금이 너무,
안 돼.
맞아요.
내가 왜 진짜로 우리 국내에서는 아니고 안 사. 죽었다 깨도 안 사. 그냥 나 해외나 한 번씩 나갔다 올 때나 그때나 사오는 게 억울한 거야.
어, 맞아, 맞아.
이만큼 억울한 게 십 퍼센트가 아니고 내가 봤을 때 한 백, 백이십 퍼센트 한 백오십 퍼센트 되는 것 같아, 세금이. 국내.
백오십 퍼센트 정도까지 봐요.
그렇죠. 그 정도까지 봐야지.
백오십 퍼센트. 예.
그거는 술 사업을 하지 말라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대기업들이 손을 못 대는 게 일단은 지네가 주세를 건드릴 수도 없고 그거를
그럼.
아, 그치.
부딪히면은 자기네 다른 데로 타격을 받기
다른, 음,
아,
때문에 안 건, 목, 여기서 그러니까 민초들이 일어나서 이게 주세법을 좀 바꿔줘. 바꿔주면 얘네 완전 달겨들 거야.
음,
바로 달려들지. 제일 불쌍한 게 서민들.
아, <laughs> 결론.
뭐 해외나 무슨 뭐 많이 나가는 사람들이야 그냥 면세로 그냥 그 나라보다 비싸겠지. 그래도 면세로 먹으면은 먹을만 하잖아. 근데 그것마저 선택할 수 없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불행한 거야.
그쵸.
음.
충분히 남들도 먹을 수 있고 나도 먹을 수 있는 건데 그런 기회를 박탈을 하는 거지.
부담돼.
많이 바뀌어야 돼.
구시대 유물인데,
응.
이거 일제 잔재다? 일, 일제 때 만들어 놓은 법이야.
음,
네.
근데 일본은 바꿨어.
그러니까요.
바꿨어.
진즉에.
그니까 그니까
근데 우리나라는 그대로 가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되게 이거 되게 정치인들이 잘못된 거야.
어, 맞아 맞아 맞아.
맥주도 사실 굉장히 오랜 시간 들고 일어났어. 수제 맥주에 대한 것도 들고 일어나서 바꾼 거고, 위스키는 이제 붐 일어난 지 이 년, 삼 년 됐으니까 지금 얘네들이 이제 좀, 이제, 이제 좀 오는 것 같아, 입질이.
그래. 바꾸고.
되게 바보 같은 게 어떤 거냐면은 옛날로 치면 어떻게 보면 쇄국 정책이고 자기 안에서만 솔직한 말로 우리가 내수시장이 많지가 않아. 이 조그만 데서만 할 게 아니라 일본이나 뭐 대만처럼 이거를 확장 정책으로 나가고 여기서 좋은 술을 만들어서 세계적으로 팔면은 오히려 세수가 더 늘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
너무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거야. 이거는 너무 잘못됐어. 그럼으로써 우리나라 사람들도 혜택을 보는 거고 솔직한 말로 많이 먹어본 놈들이 또 잘 만들 거 아니야.
음, 내가 얘기하고 싶은 게 뭔지 알아? 소주를 의사들은 그냥 화학 화학 물질로 적- 규정하고 있어.
합주. 응. 응.
소주는 안 먹어. 근데 근데 소주를 지금 가격 높이고 있잖아. 높일 게 아니라 주세를 바꿔서 위스키를 국- 보편적으로 먹을 수 있게 하면 오히려 그게 더 나아. 그, 거기서 얻는 세수가 더 나아. 근데 이걸 왜 X들이 모를까? 이 어쨌든
근데 어쨌든 바꾸려면 대중의 힘이 필요한데 얘네들한테는 아직 맥주랑 소주는 차원이 달랐던 얘기잖아.
그치.
근데 얘네들은 체감이 아직 안 오는 거야. 여전히 발렌타인 삼십 이런 생각만 하고 있으니 진짜 지금 이게 얼마나 영향력을 이십 대, 삼십 대들한테 끼치고 있는지를 몰라. 모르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약간 좀 이렇게 생각을 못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만약에 체감이 되는 수준으로 올라온다 하면은 무조건이고, 내가 봤을 때 이게 이쪽이든 저쪽이든 모르겠지만 요걸로 잡고 법 개정을 하는 사람이 나온다 그러면은 그쪽에 어느 정도 표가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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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나는 무조건 한 표 찍어줄세.
실린다. 정신 똑바로 차려라. <laughs> 이거 어, 이거 진심이다.
한표
와.
무조건 찍. 진짜로 나무에서 아 얘가 더 이쁘다.
라운드. 응.
나 이걸로 저런 게 거의 없어.
갑자기 일어나.
찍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찍었어 아까.
<laughs> 아니, 제대로 찍어야지. 빨리 가봐. 한 몇 년, 한 십 년 만나봐.
나도 화면에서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너무 좋아. 아 나는 이제 생명의 걔는 화면에 안 나오잖아. 아 내 동생들 보니까 너무 좋다.
얘들 좋아요.
다음에 대수 씨를 모셔와.
아, 오늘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그래.
고마웠어. 야, 아, 감사합니다.
제가 자주 보자.
아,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아 너무 좋은 것 같아.
자주 봬요.
자주 봐.
들어갈게요.
어, 자주 봐.
네.
네.